오늘 저희가 먹어볼 거는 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장조림.
구독! 개조! 왔어! 섭땡이들! 안녕하세요, 섭이는못말려 조섭입니다.
아, 아 찍는 거예요 지금?
네.
아, 안녕하세요, 챠밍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여기 여기 보고 해야 되죠? 안녕하세요. 예.
끝이에요?
예.
오늘 저희가 먹어볼 거는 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삥! 이게 바로 그 요즘 핫하다는 유튜버 분들한테 협찬을 돌리고 있다는 그 문제의 장조림인데 <laughs> 네.
아, <laughs> 그렇군요. 아, 저도 먹어 먹어보게 됐네요.
아, 선물을 해주셔가지고 한번 저희가 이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성품이 뭐가 들어있는지 보자 한번.
<laughs> 끝인가요?
네, 그치? <laughs>
아, 오케이.
장조림 세 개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하나당 하나군요.
네.
음.
일단은 전자레인지에 햇발을 데우고 있는데 그 조매력 씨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있으면은 섭오빠 조매력 편을 봐주시면은 감사하겠고요.
예, 저 얼굴 좀 가려지는데 이거 좀 어떻게 제가 할게요. 예.
이런 오늘 안 씻고 오셨다 해서 가리는 거예요.
아, 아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배려해드린 거예요.
아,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예. 예.
아, 근데 이게 그냥 소프 형 이름으로 낸 장조림, 장조림
<laughs> 아, 그렇게 홍보해도 돼요, 근데?
돈 받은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거 소프 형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동생으로서 이제 예, 예.
이름, 이름만 팔렸다.
오늘 이게 진짜 맛있는지 맛없는지 저는 거짓 없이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이 뭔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일단.
이것은 말이죠, 비벼 먹는 소고기 버터 장조림이라고 해서
어우, 야. 아, 이름만 들어봤을 때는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에요.
어,
소고기, 버터, 장조림.
그죠. 그리고 유튜브 크리에이터 소프의 레시피래요.
어. 아.
우리 솔직하게 하고 고소 먹더라도
그거는 뭐 혼자 알아서 하시고요. <laughs> 소프님, 잘 먹겠습니다.
자, 얼굴 다 공개됐어요.
예.
<laughs> 내용량이 백 그램이고요. 품목 보고 번호는요 이공일삼공. 다 됐습니다, 형님. 자, 일단 첫 번째로 큰 그릇에다가 밥을 떨궈 주시고 바로 이 소프 형님의 소고기 바타 장조림을
아니, 너무 귀여우시다. <laughs> 저기서 내려고 있네.
넣어, 넣어줍니다. 어, 국물이 일단 있네요. 그래요. 비벼 먹으면 국물이 있어야죠. 왜 안 나오죠?
오, 나온다, 뭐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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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괜찮네.
비주얼은 이렇습니다.
괜찮은데?
어떤 거 같습니까, 여러분들? 자, 이제 이걸 저희가 맛있게 먹을 거예요. 자, 드세요.
맛있게 먹으라는 거 강요하시는 거 아니죠?
배고프시니까 뭐든 맛있을 것 같아서.
아니, 어쩐지 자꾸 굶기더라고, 나를.
<laughs> 아니 이게 <laughs>
그거, 그거 요즘 유튜브에서 유행이잖아. 이십사 시간 굶고 먹기.
아니 이게
일단은 안에 버터랑 장조림이랑 메추리알 딱 세 가지가 심플하게 들어가 있어요.
야, 와. 어, 일단은 냄새가 굉장히 군침이 돌아요. 참고로 돈 안 받았습니다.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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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냥 작업실에 있다가.
그, 그거 냄새나요.
뭐야?
천하장사 소세지 그 치즈 맛.
어, 맞아, 맞아. 약간 버터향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얘들아, 얘들아, 이거 봐봐. 오, 이야, 이거 약간 노돌리 같은데요?
어, 저 먼저 먹어도 될까요?
저자가 누구인가?
아, 죄송합니다.
아니, 뭐만 하면 다 노돌리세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이거 대머리 멸시하시는 겁니다.
아니, 아니요.
논란.
왜 그렇게 또 몰아가요?
아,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친구가 생각날 수도 있죠.
비겁한 변명입니다. 야, 씨, 맛있겠다 이거.
술 취한 척 연기를 했는데 진짜 술 먹었다고 생각해서 정지.
이거 리얼 실화임. 이거 이거 리얼 실화임. 다시 틀어갖고 저 술 안 먹었어요.
저기요, 너무 열심히 드시는 거 아니에요?
안 먹었어요 하는 걸 다시.
아니요, 좀 먹고 할게요. 좀 배가 배가 고파요 지금.
알겠어요.
네.
저 먹어볼게요. 이분, <laughs> 이분 지금 식사하시네. 음,
아, 맛있다 이거.
어, 맛있다. 솔직히 맛없을 수가 없어. 아니, 밥맛 없을 때 버터에다가 간장 해가지고 먹으면 맛있는 거 아시죠? 계란 후라이 해가지고.
나는 개인적으로 여기다가 약간 깨 좀 넣었으면 좋겠다. 깨를 추가로 뿌려 먹으면 맛있겠다는 거지.
음, 점수를 주자면 몇 점이냐면, 점수를 주자면 십 점 만점에 구 점. 일 점은 왜 안 좋냐면 매력이가 이제 조금 살짝 아쉬워하는 것 같아서.
나서? 그걸 나한테 뭐라 하세요? 조프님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예.
아, 진짜 맛있다.
맛있어. 나 다 먹었어 벌써.
아, 다, 아, 달라고요? 드세요. 어차피 먹지도 못할 거 왜 달라는지 잘 모르겠는데 드세요. 지금 핸드폰 액정 화면을 핥고 있다면 당신은 진 겁니다.
다 먹었습니다. 근데 이게 딱 한 끼용으로 딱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노돌리 왔다는데요? 아, 돌리가 온 게 아니라 노돌리가 있다고? 매출.
약간 그 버터의 향이 딱 처음에 느껴지는 게 좀 이국적인 맛도 있고
응. 응.
딱 김치 딱 올려서 먹으면 진짜 개맛있을 것 같아요.
오.
그죠?
어. 매력님은 별론가 봐요. 아니요? 맛있다는데?
나 이거 하나 가져가면 안 돼요 집에?
이거? 가져가. 이거 가격이 얼마지?
햇반은 괜찮아요.
응. 와, 근데 진짜 밥이 순삭이다. 레알 밥도둑이네.
이거라면 나는 솔직히 세 공기 먹을 수 있다.
음, 세 공기? 아니 정말 예상치 못했던 맛이에요.
다섯 개에 만 칠천구백 원이래요.
어 진짜? 다섯 끼면은 다섯 끼를 해결해 주는 건데 만 칠천 원.
괜찮은 거 아닌가요?
트름 하셨어요?
네.
잘하셨어요.
네.
어. 더해.
<laughs>
애기는 트름 많이 해야 돼요.
저 노래 한 곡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갑자기?
장, 장조림 노래.
장조림?
그러니까 노래 아무거나.
느끼한 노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느끼한 노래. 뭐 부르실래요? 말만 하세요.
아니 딱 지금 내가 이 버터를 먹었을 때 생각나는 거는 약간 피디에이 같은 느낌이야. 피디에이. 아 근데 이거 너무 가사가 야한데.
피디
Let's go to the park.
지금 혀에 버터도 말랐으니까 아르르, 어.
데스파시도 갑니다.
데스파시토. A I <laughs> 오, 장조 장조림. Oh. Sí, sabes que ya llevo un rato mirándote. Tengo que bailar contigo hoy. 장조림, 장조림, se quiero desnudarte besos despacito. Firmo las barras de tu laberinto y este de tu cuerpo todo manuscrito.
반편지요? 장조림이랑 반편지랑 너무 안 맞는데?
날 장조림 너무 맛이 좋아요. 이러쿵 저러쿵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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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상관 말고 그냥 네 갈 길 가.
자, 일단은 어 저는 좀 족발을 시킬게요. 아 근데 잠깐만요.
청춘을 담은 이야기.
저희 소프 형 장조림하다 왜 갑자기 족발을 넘어왔죠? 아니,
아니 이제 밥은 먹었으니까. 아, 밥은 맛있게 먹었고.
예.
아.
자, 무슨 뜻이냐면 소프 형님의 장조림은 먹어도 또 먹고 싶어질 만큼 그렇게 이제 배가 고파지게 만드는 이제 마약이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정말.
에피타, 에피타이저죠, 에피타이저.
예.
예.
배 채우려면 한 두 그릇 정도는 먹어줘야 된다. 그 뜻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만큼 맛있다는 거예요.
예.
네, 여러분들 맛있게 사 드시고요.
예.
네, 소프 형 장사 잘 되시길 제가
그건 네 생각이고. <laughs> 아. 아니, 그건 네 생각이고.
사빠.
오로지 너 너 너 너 하나만 갖고 싶은 맘에 나난 난 이만큼 달렸잖아. 이젠 더 원하고 원해도 Just take away. 지금도 내 맘은 충분한데 I'm fully satisfied.